반려견이 다리를 바친 건 아닌지 입술에를 찍어봤지만 아니, 아, 맛있어? 이 반려견이 <laughs> 음. 아름아 맛있어? 주인이 소어이자들은 반려견이 주인의 앞 있다며 아름아 맛있어 을 가로지르는 항에서롱패 발사되고 대아아 이쪽으로 어 앉아서 먹어 앉아서 먹어 아니면 여기 먹어 여기 이 음. 아니면 얼굴 봐 봐. <laughs> 수염이 생겼어 <laughs> 신세계다, 신세계. <laughs> 어? <차>, 잠깐 차가우니까. <laughs>